그 뭐 지금 여러 가지 변수가 앞으로 일어날 거다 뭐 이렇게 읽히시는군요.
그래서 예, 그래서 이제 여기서 조금 부연 설명을 하면은 192라는 숫자가 나왔잖아요.
네.
192 이거는 뭐 이제 일반 사람은 잘 모르겠지만 이게 더하면 12가 되고 또 다시 1에서 2를 더하면 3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. 제가 볼 때 한 앞으로 13일 정도 후에 귀신이, 요거는 3이라는 숫자는 귀신입니다. 귀신이 곡할 일이 좀 있다. 그랬을 때 10에 1, 앞으로 10일이나 12, 3일 후에 좀 저쪽에서든 이쪽에서든 어쨌든 이거를 바라볼 때 오늘의 192표라는 표를 살펴볼 때 진행 중이거든요. 이것이 성립이 된다 안 된다 이런 거를 놓고 볼 때 조만간에 1 더하기 2는 3, 3이라는 숫자는 조만간 귀신의 소리이기 때문에 귀신의 곡할 일이 조만간 생기게 될 것이다. 진행이 될 것이다. 귀신이 곡할 일이 생길 것이다.
예, 무슨 일인지는 모르지만 앞으로 귀신이 곡할 일이 조만간 일어난다.
네.
이 말씀을 주셨습니다.
네네, 그렇죠. 예.
이 190이라는 숫자를 보시고 예, 많은 분들이 한번 법주님의 말씀을 기대하면서 기다려보도록.
그렇죠. 예, 한번 지켜보자고요. 귀신이 곡할 일이 무슨 일이 생기는 건지 우리가 이 192라는 숫자를 갖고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.
예. 예.
변수의 변수가 있는 것이니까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.